전 세계가 주목한 놀라운 실화, 가슴이 두근거리고 피를 끓어오르게 하는 레이싱 영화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포드와 페라리의 자존심을 건 대결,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두 남자의 놀라운 이야기. 할리우드 연기의 신으로 불리는 두 배우 맷 데이먼과 크리스찬 베일이 주연을 맡았습니다. 맷 데이먼은 제이의 인생 캐릭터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번엔 자동차 엔지니어 캐롤 셸비로 변신합니다. 배트맨으로 유명한 크리스찬 베일은 전설의 레이싱 선수 켄 마일스와 싱크로율 이백 퍼센트를 보여줍니다. 이 두 배우의 강렬하고 불꽃 튀는 연기 케미를 극장에서 레이싱과 함께 느껴보세요. 르망 이십사 시간 레이스는 프랑스 르망시 사르트 자동차 경주로에서 천구백이십삼 년 오월에 시작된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레이싱 대회입니다. 한 바퀴에 십삼 점 사팔 킬로미터의 경주로를 이십사 시간 달려 하루에 오천 킬로미터 이상 레이싱 하는데요. 제한 시간 동안 몇 바퀴 주행하는지로 우열을 겨룬다고 합니다. 유럽은 유월이 낮이 제일 길어서 매년 이때 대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저녁 열 시까지 해가 떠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더위로 많이 힘들어한다고 하네요. 이 대회는 위험한 레이싱 대회로도 굉장히 악명이 높은데요. 참여하는 자동차들이 수십여 대가 넘기 때문에 서로 추월 경쟁도 상당히 치열하다고 합니다. 직선 코스도 꽤 길어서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를 낸다고 해요. 졸음운전 때문에 한 명의 드라이버가 네 시간 삼십 분 이상 운전하지는 못하고 드라이버를 계속 교체해가면서 레이싱을 합니다. 르망 이십사 시간 레이스의 동원 관객 수는 칠십만 명 정도로 단일 레이스 이벤트로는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진행되기 때문에 밤이 되면 졸고 있는 관객도 많고 심지어 레이싱장에서 캠핑을 하는 관객도 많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당시 포드는 모터스포츠 쪽에 진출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페라리는 르망 이십사 시 레이스에서 연속 우승하는 등 매우 잘 나가고 있는 자동차 브랜드였죠. 그러던 중 포드는 페라리가 자금난에 빠졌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그래서 포드는 페라리를 인수하려 했고 엔초 페라리는 이에 동의하게 됩니다. 그런데 계약 당일 엔초 페라리는 계약서가 이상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경영만 포드에게 맡기고 모터스포츠에 전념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계약서에는 모터스포츠까지 전부 다 넘기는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엔초 페라리는 계약을 엎어버렸죠. 이 사건으로 포드의 씨이오 포드 이 세는 머리 끝까지 화가 나게 되고 레이싱에서 페라리를 이기라는 주문을 엔지니어 캐롤 셸비에게 하게 됩니다. 캐롤은 자신의 친구 전설의 레이서 켄 마일스를 찾아가 페라리를 이길 차를 만들자고 제안하죠. 이때 켄 마일스의 대답은 이게 얼마나 미친 소리였는지 짐작하게끔 해요.
So the great Carroll Shelby is gonna build a car to beat Ferrari with a Ford.
캐롤은 페라리를 이기는데 단 구십 일이면 된다고 대답하며 승부욕의 화신 켄 마일스를 자극해 이 도전에 끌어들이는데 성공합니다. 누구와도 타협하지 않는 성격의 켄 마일스가 자신들과 어울리지 않는다며 반대하는 포드사, 그가 아니면 레이스의 우승을 차지할 수 없다고 확신하는 캐롤 셸비, 세상의 편견을 뿌리치고 모두가 불가능할 것이라고 했던 레이싱에 모든 걸 바친 이들의 도전, 이들의 열정이 우리에게 얼마나 깊은 감동을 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 영화는 훌륭한 캐스팅이 다가 아닙니다. 얼마 전 제이십삼 회 할리우드 필름 어워즈에서 감독상, 편집상, 음향상까지 총 세 개 부문을 석권하기도 했는데요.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과 함께 오스카 유력 후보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곡성의 나홍진 감독도 이 영화는 아주 오랜만에 나온 시네마다 라고 극찬을 보냈고, 할리우드 스타 휴잭맨은 명작이다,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까지 사랑을 느끼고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CGV 포드 대 페라리는 열정을 가진 사람들을 위한 영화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맥스 그리고 스크린엑스로 관람하시면 더 크고 강렬하게 이 영화에 몰입이 되실 겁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최고의 기대작 포드 대 페라리 보러 가실까요? 무비 티엠아이.